안녕하세요. 인생돌파입니다. 지금 상당히 많은 코인들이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현재 어떤 그림을 그릴지 저도 아직 그려지지가 않네요. 블루도 이제 좋은 그림을 보여주다가 지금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고, 옵티미즘도 상당히 힘을 못 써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약간 피스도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도지, 사토시 코인, 빅타임? 빅타임도 힘을 못 쓰네요. 한 이쯤 이 두 개가 지금 캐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솔라나 코인도 살짝은 올라줬지만 아직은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일단 이 두 코인 때문에 제가 수익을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아침에 익절이 나갔어요. 사토시 코인이 절반이 익절이 나갔습니다. 또 딱히 이제 제 시드, 제 코인들에 대해서는 말할 게 없어서 저는 아직 팔 생각이 지금은 없어요. 지금 당장. 이게 근데 비트코인이 흐르고 이제 도미넌스가 같이 올라가 버린다면 이제 팔 생각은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비트 도미넌스가 빠지고 있거든요. 이 빠진다는 거는 이 자금이, 비트코인의 자금이 이더리움이나 알트코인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서 지금 당장은 익절을 고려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이 이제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더리움이 움직여주면 이제 알트코인들은 좋죠. 이제 알트코인들은 장이 온다고 생각하면 되고, 앞으로 한 4% 정도는 또 이더리움이 움직여 줄 것 같아요. 제 느낌으로는. 그러면 그때 이제 알트코인들이 따라서 크게 한번 쏘지 않을까. 지금 이 알트코인 dominance를 보면 상당히 위로 쏘기 좋은 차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차트가 한번 크게 쏘고 떨어지는 그런 차트이기도 하고, 쏘면은 그대로 쭉쭉 올라가 버리는 이런 차트가 나올 수 있어서 조금은 기대를 해도 좋지 않을까, 좀 기다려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미 포지션이 있는 분들은. 그래서 일단 저도 기다려 볼 생각이고, 현재 제 시드는 아직도 우상향 중이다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